지금 나와서 가는 중입니다. 잠깐만, 지연아, 바닷물이라고?
아, 바닷물이라 했어, 나?
자,
도착!
신나시나요?
네!
많이요?
아니요!
진짜 설레시나요?
네!
저는 별로요.
네?
아니, 어, 뭐죠? 뚝섬 유원지 역이에요. 꼬고 하나 둘 셋 꼬고.
끄고.
에
거품이래.
구름이 보이네.
구름아.
어? 디. 야, 너 뭐해? 뭐 먹어? 참새가? 한강. 이? 안녕. 날씨가 좋아요.
어, 야, 진짜 예쁘다.
그치?
나 이런 거 좋아.
한강. 어, 어. <laughs> 밥 먹어요.
물게 얘들아.
안녕.
안녕.
나 진짜 나오는데 은설이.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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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은 밥.
밥. 밥. 헐.
아이치 먹어도 돼? 밥.
요즘 완전 청바지에 흰티 여신처럼 나와.
어깨 겁나 넓다. <laughs>
대향 여신. 미니스탑에 치킨 튀김 있잖아.
가빙 찍기. 나야?
맞추면 되죠? 팔. 아니야? <laughs> 아니, 처음에 뭐. 오, 나 잘 맞춰. <laughs> 은솔아.
끝? 아니? 일.
조커는 어, 그냥 아무 데나 두시는 거야. 그냥 뭐 삼하고 사 사이에 넣어도 되고, 그냥 가능성이 크죠? 자, 일단 가연이 하세요.
짜증나네.
십일 빠지.
응. 부루마블을 해요. 저는 무인도에 두 번 가요.
한 번만 튀겨주면 안 돼?
해주세요.
열사병 걸릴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아이고, 아니, 세븐틴.
나도 너무 가요.
사와. 돈 있을 때 사야지.
가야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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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어떻게?
지금은 사진 찍으러 나가기 위해 단장 중입니다.
어, 빈트. 안녕.
여기는 좀 생각하고 가실 필요가 있어요.
왜?
시간이 너무 짧아요.
맞아요. 네 시간.
백칠십 시점. 백팔십.
선샤인.
선샤인. 나갑시다.
나가죠.
고고링.
마스크 해. 아, 유튜브잖아.
바람개비.
들어.
<laughs> 눈이 안
야, 너도 들어가, 너도 들어가. 보여, 보여, 보여?
아! 나 신나, 나 신나, 나 신나, 나 신나.
들어줄 거야? 우와.
나 돌아가?
놀려?
왜 나 안 돌아가, 이제?
안 눌려.
기다리고 있어요.
랄리, 랄리, 랄리.
나도 돌아가 주라, 제발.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지금 사진 찍으러 가는 중.
이야달라 사진.
<laughs>
너도 걸렸어?
아, 이건 어떻게 고정해?
안 걸렸어. 그거 냅둬 그냥 내가 할게. 골치 아파.
골치 아파. 어디?
소리 봐라, 소리 봐.
야, 내 것도.
예뻐, 예뻐.
원래 내가 좀 예뻐.
내가 원래
원래 내가 좀 예뻐. 어이?
예뻐, 예뻐.
내가 원래 좀 예뻐. 내가 원래 좀 예뻐.
안녕하세요. 여기는 한강.
아니야, 제 폰 찍지 마.
더워요.
그냥 아무렇게 다 찍어.
더워요.
내 폰 아니야, 지연이 폰이야.
여기 박선영이 샤랄라 해요.
다 지울 거야.
아, 오케이.
선영아!
응?
어?
박선영!
야, 예쁘다.
야, 웅도 해줘야지.
봐봐. 어떻게 나오는데?
이렇게 나왔어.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야, 예쁜데? 괜찮은데? 선영아!
선영아!
왜?
야!
아. 야, 근데 오늘 하늘 예쁜데?
선영아!
응?
<laughs> 우와.
뱃살은 찍지 말아주세요. 하하하.
뭐.
옆에 보고 하하하하. 이쪽 네일이 더 예쁜데? 그만 찍어. 그만해. 그만해! 뭘까, 여기?
이건 뭐야?
눈 뜰 수 있겠어? 과연?
응. 뿌이. 여기는 뚝섬한강공원입니다.
보여? 몰라, 안 보여. 그냥 야매로 찍게.
히히히.
이거 여기다 쓰자. 오.
보여? 보이나? 화면이 안 보이네.
네.
맞아. 안녕.
안녕.
김가, 민가.
김가, 민가. 김가, 민가.
안녕.
일단 우리 한
안 보여.
어디서? 됐어, 이렇게. 자유로운 영혼인 척 해야지. <laughs> 아!
어. 자,
가연아, 나도 그렇게 돌아가고 싶다.
<laughs>
예?
넌 안 돌아가.
자전거 타러 가는 중.
맞아요. 오늘 날씨 짱 좋아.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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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겁나 더워.
더워.
이러다가 사람 고기가 되는 게 아닌가 싶어.
인육이요?
어?
유지연구이.
아, 유지연구이 먹으면 안 돼.
왜?
나도.
아니.
그냥 먹어봤어?
너무 덥지만 평일이라 사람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런 놀이터에서 노는 거 재밌었는데.
아까 은솔이가 놀고 싶대 저기서.
나 그네 타고 싶어, 얘들아.
우리 그네 탈까? 나
유지연 거기까지 해.
보통 그네 타는데 사람 많아야 되지.
이게 있는데 아까 그 고생을 했어.
너무
안녕. 가와이네.
아, 맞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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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모델이다. 어, 네, 김선영.
예?
김선영 누구야?
네.
내가 무빙 해줄게. <laughs> 노래 불러주세요. My Life 불러줘. 건 불러줘.
Oh my life is. 아. 안녕하세요. 구독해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와, 야, 예뻐.
알람 설정 해주세요.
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줘.
김가민가. 김가, 민가. <laughs> 꺼주세요. 야, 얘 화났는데, 내 거? 어떡해?
가연아! 안녕하세요.
에스비에스예요?
아니요.
뭐예요?
비지씨요.
나 안 올려. 우와.
우와, 색감 예쁘다.
우당탕탕. 안녕, 안녕.
안녕한, 어디에 있지? 아, 저기 있다.
옷으로.
어,
와.
귀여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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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도 찍어줘. 나도 찍어줘.
옷에서.
나 좀 너무
어쩐지.
너무.
아, 대박. 진짜 짱이다. 너는 진짜 뚝섬. 자주 와야겠네.
현실은 자주 못 와.
맞네.
우리 쫄로 갈, 아니야, 이쪽이 이쁘게.
이쪽? 선영이가 저기 살고 싶대요.
맞아요.
현실은 불가능하지만 작은 소망 이랄까.
네.
사진 찍는 중.
야, 한 칸만 좀 밑으로 내려가 볼까?
내려가 볼래, 한번?
아니, 위험해.
아, 근데 위, 위험한데? 야, 너 치마, 치마.
안녕. 집에 갈 시간.
음, 반짝반짝.
우리는 셀카로.
어떻게 지내?
네.
<laughs> 식상한 말이.
<laughs> 으아, 안녕, 한강. 안녕. 야경.
내, 내가 나올 거야. 내가 나올 거야.
내가 나올 거야.
내가 나올 거야.
내가.
내가.
얘들아, 나도 릴스
어떻게 지내? <laughs> 식상한 말이. 내가 사과를. 안녕해줘.
안녕.
안녕.
브이로그 끝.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
안녕.
한강. 러브.
여기 와세요, 여기 와세요.
야, 다행히 다음에 나도 찍어줘.
<laughs> 어떻게 지내? 한번 봐줘야지, 한번 봐줘야지.
안녕해주고 안녕.
<laughs>